가격은 하락 채널에 머물러 있지만 이 구간은 역사적으로 반등 가능성이 열렸던 지점입니다. 리스크는 분명 존재하지만 기회 역시 함께 열려있는 자리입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장기 채널의 하단 5% 구간으로 밀려있으며 이 영역은 과거에도 여러 차례 강한 반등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애널리스트 도지캐피탈은 도지코인이 하단 5% 구간에 진입할 때마다 강력한 상승 랠리가 이어졌다고 했습니다. 이번에도 가격이 이 구간까지 안정된다면 새로운 상승 전환의 발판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단기 약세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최근 텐칸센 하향 교차가 발생하며 매도세가 급격히 강화된 겁니다. 이 신호는 공격적인 매도 파동이 시작으로 해석되며 지금 시장은 반등이냐 아니면 추가 조정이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 하락 채널의 위치를 이해하려면 사이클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도지코인은 주요 지지선 부근에서 반등하며 새로운 상승 흐름을 만들어왔습니다. 지금도 안정하고 반등이 가능하지만 또 다른 시나리오는 횡보 구간을 거친 뒤 점진적 상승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특히 BTC의 방향이 중요합니다. BTC가 새로운 고점을 돌파한다면 이번 사이클은 연장될 가능성이 높고 그 경우 도지코인의 상승 모멘텀도 동시에 강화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BTC가 약세를 보인다면 도지코인의 회복도 지연될 가능성이 큽니다. 복잡한 요인은 최근 발생한 텐칸센 하향 교차입니다. 트레이더 타디그레이드는 이 신호가 급락 직전에 나타났으며 일부 구독자들은 이를 통해 매도 포지션을 선점할 수 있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정교한 타이밍 분석의 사례이기도 하지만 현재 시장 심리가 얼마나 불안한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전문가의 관점에서 보면 지금 도지코인의 위치는 고위험 고수익 구간입니다. 핵심은 하단 채널 지지선이 유효하게 유지되는가입니다. 이를 판단하려면 BTC의 방향과 거래량 흐름 그리고 단기 약세 신호가 일시적 조정인지 혹은 심화된 하락의 전조인지 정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역사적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은 있지만 지금의 매크로 환경은 그만큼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현재 시장은 기관 자금 유출과 유동성 압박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으며 기존 밈코인 전반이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숙련된 투자자들은 패턴 재현 가능성과 현재 환경의 괴리를 명확히 인식하고 접근합니다. 지지선이 유지되는지를 거래량으로 확인하고 BTC의 안정성을 함께 모니터링하며 도지코인이 독립적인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평가해야 합니다. 결국 지금은 기술적 패턴과 거시 환경이 충돌하는 지점입니다. 하락 채널의 하단은 역사적으로 반등 신호였지만 현재의 텐칸센 약세 교차는 그 기대를 시험대 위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은 지금 결정적인 전환점 앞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를 드리자면 앞으로 도지 가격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디서 매수해야 하는지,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움직이는지 일정까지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시장은 매우 불안하고 언제든 급격한 변동이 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까지 고려하면서 준비하셔야 합니다. 저와 함께 이번 기회를 잘 준비해서 이 위기를 꼭 함께 극복하셔야 해요. 도지가 24년에 한 번 오르고 오르지 않잖아요. 테슬라만 계속 오르고 있고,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서 상반기 넘어가는 지금 딱 이 시점이 도지 탈출을 하시거나 도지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죠. 테슬라처럼 한번 꽂을 날이 곧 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뭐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뭐라도 지금 당장 좀 담아놔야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어쨌든 시장에 이렇게 다 하락했기 때문에 저점에 또 그만큼 형성된 코인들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현금만 보유하고 있다 하면은 남들 다 돈 벌어가는 장이 올 때 진짜 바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혼자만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거나 좀 잡다가 괜히 또 물리는 경우도 생기고, 제 영상 또 꾸준히 챙겨보시고 제 해석만 좀 꾸준히 잘 따라오셔도 중간은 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대응을 하고 여기서 수익까지 좀 뽑아갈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번거롭게 여러분들 영상 보고 들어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010-5174-8880으로 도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다가오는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최고가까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죠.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거 진짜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문자 이렇게 한번 보내보시고요. 종목 먼저 받아보신 다음에 진짜로 제가 드린 종목들이 올라가나 또 안 올라가나 이거 한번 보시고 판단은 여러분들 그때 가서 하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현재 트럼프의 한마디에 전 세계 시장이 크게 움직이고 있죠. 최근 트럼프 일가가 밈코인 우회 상장을 진행하면서 코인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트럼프 일가가 직접 밈코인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트럼프도 이제 확실히 아는 거죠. 진짜 돈이 되는 코인은 알트코인이 아니라 밈코인이라는 걸요. 트럼프는 이미 한번 밈코인으로 큰 성공을 거둔 적이 있어요. 그때 얻은 수익 상당했다고 알려져 있죠. 한번 그렇게 성공했다면 다시 시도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결국 그는 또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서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죠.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코인 사업 영역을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영상 설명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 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코인 오래 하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시죠? 시바이누가 소액 투자로 큰 파동을 만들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 수많은 투자자들이 믿기 어려운 상승률을 경험했죠. 지금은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서 대중의 관심이 alt로 쏠려있지만 그 사이 밈코인 시장에서는 조용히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짧은 기간에도 몇천 퍼센트씩 오르는 사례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죠. 그만큼 밈코인 섹터가 다시 글로벌 시장이 주요 테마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 일가의 행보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이 시장이 제도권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실제로 최근 차트를 보면 일부 밈코인들은 대형 거래소 상장 이후에도 거래량이 줄지 않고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요. 가격이 잠시 조정을 받아도 거래대금은 오히려 쌓이고 있죠. 이건 세력들이 시장을 계속 관찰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거예요. 트럼프의 한마디가 시장의 방향을 바꾼다는 건 이미 여러 번 증명됐죠. 그만큼 시장의 흐름을 데이터와 심리 두 가지 모두로 읽는 게 필요해요. 제가 정리한 밈코인 시장이 세력 움직임과 차트 패턴 그리고 향후 전망을 담은 분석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요. 010-5174-8880으로 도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공개드릴 예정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아마 여러분이 앞으로 몇 년간 시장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꾸게 될 거예요. 밈코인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에요. 커뮤니티, 네트워크, 그리고 자금의 흐름이 모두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시장이죠. 트럼프가 여기에 직접 관여했다는 건 그만큼 시장의 구조가 다시 한번 크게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장은 조용해 보이지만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이 시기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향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트럼프의 움직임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다음 상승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밈코인 시장의 구체적인 데이터와 세력들의 실제 매집 패턴을 함께 분석해드리겠습니다.